이 세트 버튼을 눌러주면 안녕하세요. 공구 알려주는 여자 공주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엑스파워 유무선 에어펌프 이에이피 백 제품인데요. 말 그대로 별도의 콤프레셔나 사람의 수동 작업이 필요 없이 무선 에어펌프 제품만으로도 간단하게 공기를 주입할 수 있는 공구입니다. 이전 영상들에서 콤프레셔를 이용한 타이어 게이지와 수동 발펌프 제품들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 제품들 모두 각각의 편리한 장점들도 있지만 단점 역시 뚜렷한 제품들이었습니다. 타이어 게이지들은 콤프레셔 없이는 단독으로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점, 수동 발펌프는 사용이 간단하고 휴대성이 좋지만 자동차 타이어처럼 공기압이 많이 들어가는 타이어는 공기를 주입하기 굉장히 힘들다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그런 점에서 이 유무선 에어펌프 제품은 그 두 가지의 단점을 잘 보완하여 나온 제품입니다. 물론 이 유무선 에어펌프 제품도 무선으로 사용 시 완충 후 사용시간이 이십 분으로 비교적 짧고 충전 시간이 길다는 불편한 점이 있지만 가정에서 사용하시기에는 너무나도 편리한 제품인 건 확실합니다. 또 기존의 샤오미 등의 무선 에어펌프 제품들이 이미 나와 있지만 사용할 수 있는 압이 굉장히 적어서 자동차 타이어에는 사용이 불가능하고 자전거나 스포츠 용품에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이 이엑스파워 제품은 그런 단점도 확실하게 보완한 제품입니다. 이제 이 제품 박스를 열어보면 구성품에는 파우치와 타이어에 연결 가능한 에어 노즐과 비상용 퓨즈, 자전거, 물놀이 용품, 각종 튜브에 사용이 가능한 액세서리, 그리고 유선으로 사용 가능한 오 미터 시가잭 케이블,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케이블과 가장 중요한 본체, 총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가장 최신 케이블인 요 C타입 케이블을 사용했다는 점에도 만족스럽지만 이렇게 길이가 긴 오 미터 시가잭 전용 케이블이 추가로 있어서 차량에 연결만 하면 자전거 타이어나 각종 에어 용품들에도 유선으로 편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실제로 선이 길기 때문에 여행을 가서 물놀이 용품 등에 에어를 주입할 때 굉장히 편리한데요. 그만큼 이 이엑스파워 제품이 실제로 에어를 주입할 수 있는 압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다용도로 사용하게끔 만든 제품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무선으로 사용 시 사용시간이 짧다는 제품의 단점을 이 시가재 케이블로 보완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본체 제품을 간단히 살펴보고 직접 나가서 공기를 주입해 볼 건데요. 여기 본체 뒷면을 자세히 보시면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 시가재 케이블, 에어 노즐을 연결할 수 있는 구멍이 있고 요 검정 부분이 전원 버튼인데요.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녹색불이 들어오면서 전원이 들어옵니다. 만약에 배터리 전원이 부족하면 이 부분이 빨간색 불빛으로 들어와요. 그러면 이제 요 에어 노즐을 꼽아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노즐의 이 부분을 위로 제껴서 밀어 넣은 다음 다시 이 노즐을 눌러주면 아주 단단하게 고정이 되고요. 이 윗면을 보시면 엘이디 디스플레이어 창이 있고 세트 버튼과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있습니다. 이 세트 버튼을 통해서 네 가지 기압 단위를 변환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현재 피에스아이 상태에서 요 세트 버튼을 꾹 눌러주고 있으면 바, 킬로파스칼, 킬로그램 per 제곱센티미터로 순서대로 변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이엑스파워 유무선 에어펌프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인 바로 최대 압력 백오십 피에스아이까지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에어용품은 물론 자동차 및 화물차의 타이어까지 쉽게 공기 주입이 가능해요. 보통 일 톤 화물차 타이어의 적정 압력이 육십오 피에스아이니 이 조그마한 제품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통해서 주입하고자 하는 공기압을 세팅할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지금부터 바깥으로 옮겨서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야외로 나와봤고요. 그럼 이제 이 에어펌프 제품을 직접 사용을 해볼게요. 먼저 전원을 켜주시고 사용하려는 타이어에 에어 노즐을 꼽아주면 이렇게 현재 이 타이어의 공기압이 이 엘이디 디스플레이어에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이렇게 현재 공기압을 간단히 체크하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 육십 점 오 피에스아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겨울철에 공기압을 체크할 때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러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통해서 주입하고자 하는 압력을 세팅할 수가 있는데, 이 타이어의 적정 압력이 여기 보시면 육십오 피에스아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버튼을 통해 육십오 피에스아이로 세팅해 놓고 이 세트 버튼을 눌러주면 자, 이렇게 육십오 피에스아이만큼 숫자가 올라가면 자동으로 멈춥니다. 사용법도 이렇게 정말 간단하지만 이 작은 본체에서 그것도 무선으로 이렇게 강력한 힘이 생긴다는 게 놀라운데요. 확실히 이전에 소개해드린 타이어 게이지나 발펌프와 비교를 했을 때 편리성만큼은 최고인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이엑스파워의 유무선 에어펌프에 대해 알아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공부 알려주는 여자의 공주였습니다. 안녕.